안녕, 김이에요. 오늘은 가슴이 통통 터지는 건강일 수 있는 과일 빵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준비물은 식빵, 그 다음 잼, 잼 바르는 거, 그 다음 과일 아무거나인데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이거는 중간에 넣으면 톡톡톡톡톡톡 터지고 정말 과즙이 잘 터지고 맛있더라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끄그. 자, 일단 빵을 한 개 꺼내고 일단 반을 잘라야 돼요. 뭐였지? 여러분 어떻게 할지 상상이 가나요? 어, 작은 쪽이 위로 올라오게 해주고 두 개 다 어차피 잼 발라서 붙여야 돼요. 자, 잼 바르도록 할게요. 두 개 다. 과즙이 톡톡톡톡 톡. 정말 맛있어요. 진짜 여러분이 먹고 와, 과즙, 와, 과즙 됐다 많이 터지네. 와, 됐다 맛있다 이렇게 할 거예요. 진짜 정말 맛있거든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자, 저는 이렇게 잼을 발라주었어요. 이건 냅두고 여기다가 잼을 한 번 더 발라주도록 할게요. 얇게 바르셔도 되고 자기 취향대로 조금씩 많이 해도 되고 자기 취향대로 많이 하면 돼요. 저는 얇게 펴바르는 거, 얇게 전체 펴바르는 게 좋거든요. <laughs> 흘린 거는 먹어주는. 저는 아직 잘 못 발라요. 흑이 흑이. 자, 제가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발라주었습니다. 그러면 큰 부분에다가 하는 게 작은 거지. 아, 저는 여기 반듯한 부분에다가 할게요. 냅두고 어, 청포도 자기 원하는 대로 뜯어오겠습니다. 자기 원하는 대로 뜯어오면 돼요. 자, 씻고 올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어머, 이렇게 꾹꾹 눌러가면서 그러면 위에 뚜껑을 덮어주면 완성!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음, 텁텁하지 않아요. 과즙이 통통 튀겨요. 아, 통통 튀겨요. 통통 터져요. 음. 통통 터진 자국. 에이에스엠알 갑니다. 청포도가 반으로 딱 갈라지면 느낌도 좋고 소리도 좋고 맛도 좋아요. 이렇게 반으로 잘리면 저는 과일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과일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아빠, 아빠, 새끼 힘들어요. <laughs> 한 번만 놓치지 말았어야 하는데. 참. 이렇게 끝나면 아쉬우니까.